칠월 이십일 화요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절로 삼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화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브넬이 다윗 편에 이제 서기로 결정을 하고 다윗에게 와서 어, 한마디로 그 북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넘기겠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설득시켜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데, 다윗의 통일 왕국을 세우는데 일조를 내가 하겠다, 도와주겠다. 이러한 그 언약, 그 아브넬이 상황 판단을 빨리 한 거죠. 자기가 세웠던 이스보셋, 그 어, 사울의 아들을 세워가지고 북쪽에 이제 사울 왕가의 그 명맥을 유지해서 이스보셋을 꼭두기, 꼭두각시 왕으로 세워놓고 자기가 실권을 잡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상황이 기우는 걸, 다윗 쪽으로 기우는 걸 보면서 이 아브넬이 굉장히 판단이 빠른 사람입니다. 정치적으로나. 그래서 다윗에게 붙습니다. 그래서 북쪽을 고스란히 다윗에게 내가 주겠소, 이러한 어떤 제안을 하러 온 거죠. 그런데 그 제안을 하러 헤브론에 왔을 때에 이 아브넬이 요압의 동생을 죽였잖아요. 그런데 그 성경에 어저께까지 우리가 봤을 때, 이십일 절까지 봤을 때 요압이 왜 가만히 있지라는 생각을 하게 아, 됐었어요. 읽을 때만 해도. 왜냐하면 아니 어, 아브넬이 왔으면 요압이 어떻게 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이유가 오늘 밝혀집니다. 이 아브넬이 다윗을 찾아왔을 때 요압은 헤브론으로 돌아오고 있었던 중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그 헤브론에 도착, 집에 못 온 거죠. 예. 그러다가 아브넬이 떠나고 요압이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 그래서 요압이 다윗 왕에게 화를 내고 왜 살려보냈냐 그러면서 아, 속임수를 써서 아브넬을 다시 헤브론으로 불러들이게 되고, 가고 있던 마하나임으로 돌아가고 있던 이 아브넬을 다윗 왕이 다시 부르신다. 그렇게 난 나와 있진 않으나 정황상 그렇게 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브넬을 다시 헤브론으로 불러들여서 무방비 상태에서 칼로 찔러 죽이게 되는, 살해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절 한 절씩 보시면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음, 아브넬이 왔을 때, 다윗에게 왔을 때 요압이 안 나타난 이유가, 등장하지 않은 이유가 나타났죠. 아직 전쟁 후, 전쟁이 끝나고 돌아오지 못했을 때인 거죠. 이십삼 절을 봅니다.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이제 말하, 말해줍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에? 한마디로 요압에게, 아니 글쎄 아브넬이 왔는데 그 나쁜 그 장수 그놈을, 당신 동생을 죽인 그 아브넬을 왕이 그냥 보내줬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십사 절 요압이 왕에게 나갑니다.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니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따지는 거죠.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어떻게 그냥 보낼 수 있냐? 내 동생 죽인 놈을, 이거죠. 그리고 또 여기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당신 조카를 죽인, 왜? 아브넬 그 요압과 다윗과의 관계는 삼촌과 조카, 누나의 아들이거든요. 누이 누나의 아들, 삼촌과 조카란 말이에요. 조카를 죽였는데 어떻게 그냥 보내냐? 이게 따져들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이기 위해서 온 거다. 화친을 맺으러 온 게 아니라 당, 우리 여기 동향을 살피고 그러기 위해서 거짓으로 속이려고 온 거다. 그가 왕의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자기 생각대로 막 말하고 있어요. 왜? 지금 이 요압은 동생 죽인 거에 대한 복수심이 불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다윗이 아브넬을 어떻게 보면 받아들이고 웰컴해주고 잔치 베풀고 잘 가게 한 거는 아브넬이 적국의 장수였으나 옛날에는 한 적이었었고 사울의 그 신하였고 그리고 그쪽에서 서 있었던 사람이나 아브넬을 통해서 전쟁 없이 남북이 통일된 어떤 그 통일을 시키기에 아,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예. 그런데 요압이 찬물을 끼얹게 됩니다. 이 통일 왕국을 세우는데. 이십육 절을 봅니다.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 나와 전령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시라 우물가는 헤브론에서 길이가 약 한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는, 그러니까 떠난 지 얼마 안 될 때 온 거고, 그 얘기를 듣자마자 요압은 왕에게 가서, 다윗 왕에게 가서 한 소리 한 다음에 나와서, 여기서 보면 군사를 보낸 게 아니라 전령을 보냈다고 그랬어요. 이 말은 이게 사신을 보낸 거거든요. 그냥 군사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브넬이 어떻게 순순히 왔을까? 만약에 군사를 내보냈으면 자기 잡으러 오는 줄 알고 도망쳤겠죠. 근데 이제 전령을 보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으냐? 다윗 왕이 당신을 부르신다라고 얘기했을 것으로 추측이 돼요. 왜? 아무런 저항 없이 왔기 때문에. 그거로 봐서는 또 데리고 왔는데 다윗은 알지 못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결국은 이 요압이 다윗을 속인 거예요. 왕을 속이고 왕이 당신을 부릅니다 하면서 아브넬도 속이고 그래서 헤브론으로 다시 데리고 온 거예요. 음. 자, 이십칠 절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문, 말미암음이었더라. 한마디로 아사헬의 복수로 아브넬을 칼로 찔러 죽였다는 거예요. 어디서? 성문 안으로 들어와. 자, 헤브론은 역사적으로 민수기에 보면, 여호수아에 보면, 여호수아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도피성으로 지정된 곳이었어요. 예, 어떻게 하다가 잘못해서 사람을 죽인 사람이 피신할 곳. 그래서 그 도피성으로 지정된 곳으로 들어오면 쫓아와서 못 죽였다고. 역사적으로 그런 곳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성문의 이미지는 어떤 심판을 하는 그 당시에 어떤 공의로운 그 재판이 이루어지는 장소였단 말이에요. 그런 곳에서 요압은 거짓말로 속여서 아브넬을 칼로 찔러 죽이는 살해를 범하고 맙니다. 음. 이 일로 요압은 다윗에게 신임을 잃게 되고 불의한 자라 칭함을 받게 되고 결국은 이, 이, 이 일이 벌어지고 나서 바로 다윗이 이 요압을 어떻게 벌을 주진 못해요. 여러 가지 상황상. 그러나 훗날 결국은 아들 솔로몬에게 이 요압을 처단하라는 그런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결국은 조카였지만 이 요압이 자신의 욕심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그리고 왕을 왕으로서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아무리 삼촌이어도 왕은 왕인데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또 왕의 이름을 빌려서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자기 개인적인 욕심이 앞서고 나라를 위하기보다는 이런 일 때문에 성경은 요압을 불의한 사람으로 이때부터 보게 됩니다. 부르, 부르게 됩니다.
이 이십팔 절을 봅니다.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들어요. 요압이 아브넬을 칼로 찔러 죽였다는 소리를 듣고 놀라면서 나와 내 나라, 한마디로 요압의 개인적인 복수심에 따른 거지 나는 상관없다 라고 손을 뗍니다. 한 발 물러나요. 그러면서 이십구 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저주를 합니다. 자, 여기서 그 백탁병자는 어, 유출병, 피가 막 그 각혈이라고 하면 되죠. 피 쏟는 병, 그리고 문둥병, 그리고 지팡이 의지한, 그러니까 몸이 안 좋은 걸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칼에 죽는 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저주를 다윗이 퍼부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 퀘스천은 왕이니까 요압을 뭐 감옥에 가두든지 아니면 죽이든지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요압과 그의 동생, 응? 세, 그러니까 삼형제였었는데 결국은 그 아사헬은 죽고 아비새, 요압 이 두, 둘만 남았는데 이 요압의 권력, 그 당시의 정치적 입지나 상황이 다윗이 아직은 그 요압을 내치기에는 아직 여러 가지 상황이 정치적으로나 이제 갓 왕이 됐으니까 상황이 아직 마련이 안 됐을 때였을 것으로 추정이 돼요. 일단 그 벌을 내리거나 뭐 귀양을 보내거나 죽인 게 아니라 그냥 저주만 퍼붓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삼십 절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라. 다시 한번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거는 자기와 상관없고 그 유다와 상관없고 요압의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이라고 다시 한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압, 사울 왕 때에 사울 왕 밑에는 아브넬, 다윗 쪽에는 요압, 이렇게 두 사람이 장수였거든요. 그런데 아브넬도 굉장히 기회주의자였고 요압도 마찬가지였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왕을, 왕의 명령을 따르고 왕의 권위를 인정하고 나라를 생각했으면 자기가 아브넬을 죽였을 때 후폭풍이 어떨 거라는 거를 생각을 했어야지. 물론 동생의 원수를 갚는다? 근데 지금 사실 성경은 아브넬이 아사헬 요압의 동생을 죽인 것도 정당방위 쪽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왜? 그 상황을 길게 묘사하면서 아브넬은 너 쫓아오지 말아라. 나는 널 죽이고 싶지 않다. 그랬는데도 이게 계속 쫓아갔단 말이에요. 자기 어떤 욕심 또 공로를 세우기 위해서. 그러다가 결국 어쩔 수 없이 아브넬이 창으로 찔러서 죽였는데 정당방위 쪽으로 예, 아브넬은 죽일 의사가 없었던 것으로 성경은 묘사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압은 그런 아브넬을 거짓말을, 왕도 속이고 다윗 왕도 속이고 아브넬도 속여서 그것도 성문 도피성으로 지정된 헤브론에서 그것도 공의로운 재판이 일어나는 성문 안에서, 성 안에서 죽였단 말이에요. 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인적인 복수심은 결국은 개인적인 복수는 멸망을 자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수 갚는 건 내게 있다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이제 성경을 계속 보면 이제 나오게 되겠습니다만은 다윗은 솔로몬에게 요압을 제거할 것을 이제 당부를 해요. 유언을 해요. 그게 이제 열왕기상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열왕기상 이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그렇게 기록이, 평안히 죽지 않게 해라, 이런 말로 유언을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요압을 처단을 하게 됩니다. 거짓은 멸망을 초래한다. 그리고 요압 원수 갚는 거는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무리 원수라도 하나님께 그 원수 갚는 걸 맡기고 우리는 뒤로 물러서고 오히려 원수라도 기도해주고 축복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해서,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원수까지는 아니더라도 꼴보기 싫고 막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왜 없겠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그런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고, 인간관계 가운데 크리스찬들은 그렇게 생기잖아요. 그런 사람이. 혹 여러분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기도해 주세요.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영혼을 위해서 성경 말씀대로 축복해 주세요. 그러면 나에게 복이 돼요. 그게.
그리고 그 사람이 축복을 받을 만하면 그 사람에게도 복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벌 주실 거면 벌을 주셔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갚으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은 재판장이 아니에요. 심판주가 아니에요. 심판자 되시는 분은, 재판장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요압의 이 행동으로 다윗 왕의 통일 왕국의 그것이 조금 어려워졌고, 오히려 다윗 왕을 보좌하고 이렇게 도와주질 못할 망정 어려움에 빠지는 그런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누구와도 원수를 맺는, 맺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사시길 원하고, 혹 나를 정말 힘들게 한 사람이 있으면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해서 축복해주고 기도해주고, 음? 말씀대로 하나님께 맡기고, 음? 그것이 가장 복된 길이다. 그러한 이 땅에서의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새로운 한 날 주시고 생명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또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충신이었던 요압이 결국은 자신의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에 왕도 속이고 또 아브넬도 속여서 그러지 말아야 될 장소에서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원수 갚는 것 하나님께 있다고 하셨는데 본인이 원수를 갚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 결과는 멸망으로 끝나게 되는 걸 성경을 통해서 저희는 교훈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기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누구하고도 원수 맺는 관계가 아니라 화평을 이루고 평안을 이루는 그러한 이 땅에서의 삶을 또 관계를 맺게 해주시고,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저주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해주고 중보해주고 기도해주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것이 가장 복된 길임을 깨닫게 하셔서 아버지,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